Hello, this is S H Language Institute.
안녕하세요. 오늘은 수동태에 대해서 배워볼 겁니다. 수동태는 주인공이 동작을 하는 것이 아니라 동작이 대상을 되는 문장입니다. 모양은 비동사, be, 피피, 당, 뜻은 뭐뭐 당하다, 뭐뭐가 되어지다로 해석됩니다. 능동태 문장을 보면요. 먼저 The, the magpies build a bridge. 뜻은 그 까치들은 다리를 짓는다이고 수동태로 바꾸면 A bridge is built by the magpie. 그 까치들은 아니 그 다리는 <laughs> 그 다리는 그 까치들에 의해서 지어진다, 지어진다입니다. 주의할 점은 여기서 비동사는 문장이 현재일 때는 am, are, is를 쓰고 과거일 때는 was, were를 씁니다.
그의 나쁜 습관들은 자기 아내에 의해 바뀌었다는 His bad habits were changed by his wife 라고 쓸 수 있습니다. 그 딱딱한 음식들은 모래에 의해 소화될 수 있다는 The hard food can be digested by sand라고 할 수 있습니다.
H S Language Institute, where development begins.